여러분, 혹시 건강검진 결과 보셨나요? 간 수치가 높게 나와서 깜짝 놀라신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. 오늘은 간 건강을 되찾아줄 마법 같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는 간 해독의 특효약이라고 소문이 자자하죠. 특히 양배추의 풍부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간의 해독 능력을 쑥쑥 끌어올려 준답니다. 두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 역시 간 건강 지킴이로 유명하죠. 브로콜리에 든 설포라판 성분은 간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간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? 세 번째 음식은 아보카도입니다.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간에 쌓인 지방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지요. 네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. 마늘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섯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, 호두 등 견과류에는 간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간 손상을 막아주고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마지막으로 물입니다. 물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는 기본 중의 기본이죠. 특히 간은 수분 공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이 간 건강에 아주 중요합니다. 잊지 말고 물도 챙겨 드세요. 자, 이렇게 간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. 물론 이 음식들만 먹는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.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, 그리고 충분한 휴식이 함께 병행되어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맛있게 드시고 간 건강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